요한계시록 십삼 장 이 절 내가 본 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의 발은 곰의 발 같으며 그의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권능과 자기의 자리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. 구원받은 성도들의 휴거 후 음, 이 성경 말씀대로 지금 얘, 이 형상, 이 형상에 아마 그 어떠한 힘을 넣어주어서 얘가 얘 앞에 이제 날아다니기도 하겠죠. 날개가 있으니까. 그럼 모든 사람들이 경배하게끔 하겠죠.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. 당신은 지금 마지막 때에 살고 있습니다. 오늘 꼭 구원받으십시오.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뒤에 심판이 정해진 것 같이 당신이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을 통한 죄 사함을 믿는 것입니다. 당신이 이 사실을 믿는다면 이제 당신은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. 구원은 절대 절대 취소될 수 없습니다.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이미 당신의 모든 죄의 값을 다 지불하셨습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그 식초를 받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다 이루었다고 하시더니 고개를 떨구시고 숨을 거두시더라. 그 안에서 우리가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, 곧 죄들의 용서함을 받았느니라. 아멘.